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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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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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나는 어, 대치동 오타 강사 민우쌤이라고 해. 뭐 일단 들어본 적 있는 애들도 있을 거야. 응? 뭐 한간에는 뭐 입시의 전설이다 이런 말도 있기는 한데, 아무튼 나는 오늘 대한비만학회 초청을 받고 여러분들 앞에서 특강을 하러 왔으니까 어, 그렇게 알도록 해. 알았지? 눈빛을 보아하니 이제 다들 좀 어떤 특강인지가 궁금한가 본데, 어쩌면 오늘 특강이 국영수 특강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. 오늘 특강은 바로 이 청소년 비만에 대한 인식 개선 특강이다. 여기 여기요. 찔리는 녀석들이 조금 있을 거야. 햄버거 먹다 집어넣네 저 친구는. 너희 지금 어, 중고등 시절 잘 버텨가지고 대학에만 가면 인생 극락일 것 같지? 살 좀 쪄도 대학 가서 빼면 된다. 체력 좀 딸려도 이 젊은 깡으로 버틴다. 하하, 이거 건강 허수들의 전형적인 착각이야. 일단 말이야, 최근 십 년 사이에 너네 또래 비만율이 두 배가 늘었어. 이게 뭐 단순히 뭐 옷핏이 안 산다 이런 수준인 줄 알아? 지금 관리가 안 되면 너희도 성인 되기 전에 뭐 당뇨병, 고혈압 이런 만성질환이 생기는 거야. 너네 말이야, 대학 합격증이랑 병원 진단서 이거 뭐 같이 받고 싶어? 아니잖아. 그래서 오늘 국내 최고 권위의 대한비만학회 형님들과 쌤이 딱 손잡고 이 R.U.N 캠페인 특강을 마련했다 이 말이야. 아, 바로 소개 들어간다. 자, 이 R.U.N 캠페인은 자주 움직이기의 Run, 자신의 몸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, Understand my body, 균형 잡힌 생활습관, Nutrition and Rest, 요거의 Nutrition N이다. 이건 선택이 아니야. 필수 과목이라 생각하면 돼. 오늘 너희들에게 이 쉽게 내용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비만 십 계명을 이 R.U.N 캠페인에 맞춰서 순서대로 내가 완벽하게 정리해줄 테니까 따라오기만 하면 돼. 알았지?